산소 치료를 받던 50대 다이버가 치료 도중 숨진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는데요. 함께 있던 간호사도 중상을 입은 것으로 확인됐는데 의료사고 가능성에 대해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2009년 문을 연 서귀포 의료원 내 고압산소치료센터 고압산소치료기를 통해 해녀와 다이버들의 수병을 치료 밀폐된 치료기 안에서 고농도 산소를 마시게 해 잠수로 생긴 산소 부족 현상을 없애주는 치료법입니다. 그런데 지난 15일 이곳에서 고압산소 치료를 받던 50대 다이버가 숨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다이버는 스쿠버 다이빙 후 잠수병을 호소하며 의료원을 찾았고 두 번째 고압산소 치료 후 심정지가 찾아와 응급처치 등을 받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또 응급치료를 위해 치료기 안에 들어갔던 50대 간호사도 혈관 기포가 생기는 공기색전증 발견되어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챔버 안에서 고압산소 치료 중에도 심장 박동수가 떨어져가지고 CPR 시행을 했는데 심실빈맥 소견이 보여가지고 담당 의사는 고압산소 중단을 요구한 거거든요.
치료를 받던 다이버가 숨지고 간호사까지 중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하자 제주도 임시회에서도 의원들의 질투가 나왔습니다.
무리한 작동 또는 작동제어 오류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 밖에서 작동을 무리하게 하진 않았을까?
서귀포 의료원은 담당 의사의 판단에 따라 매뉴얼대로 치료했고 장비에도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했다며 의료사고 가능성은 부인했습니다. 한편 사망사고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경찰은 서귀포 의료원을 상대로 의료사고 가능성에 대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